있는데 이 약을 안 먹었으면 해서요.
예, 비가 이틀 오고 나서 배추가 지금 색깔이 아주 좋습니다.
먹은 지 3개월 후에 다시 재건을 하셔서 하시는데 만약 64년도에 가는
배추야 이제 너희 세상이다.
하거든요.
그런데 이게 너무 자라다 보니까 서로 너무 가까운 배추는 옮겨줘야 돼요. 그래서 이제 서늘할 때 이제 해 진 다음에 푹 떠서 그 다른 공간에 옮겨줍니다. 보시다시피 이틀이 지났는데도 생장점이 그대로 살아있죠. 아마 한 3, 4일이면은 이제 회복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른 밭에도 마찬가지예요. 또 너무 가까운 건 푹 떠서 이번에는 이제 화분으로 옮겨줬어요. 근데 화분에서도 지금 이틀이 지났는데 생장점이 지금 멀쩡합니다. 아마 3일 정도 있으면 완전히 땅에 자리 잡을 것 같아요. 꼭 해가 진 다음에 해주세요.